안녕하세요, 잔망고입니다. 오늘 생방 중에 최근 너프된 빙결술사의 빙하룬에 대한 오류를 찾아서 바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빙결분들은 더 열받으실 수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 자꾸 이렇게 안 좋은 소식만 들리고 발견하게 되니까 대상까지 받은 이 게임이 왜 욕을 먹고 있는지 알겠네요. 자, 일단 수요일에 올라왔던 업데이트 노트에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죠. 중첩 횟수가 3회에서 5회로 증가한다. 바로 이게 문제입니다. 확인해본 결과 중첩 횟수가 6회일 때 과냉각 효과가 터집니다. 5stack에 터져도 모자랄 과냉각이 6stack이 되어야 터진다라는 뜻이죠. 4번 스킬인 빙하룬의 딜 지분이 높은 빙결은 3stack에서 5stack으로 늘어난 것도 어마어마한 타격인데 3stack에서 6stack으로 늘어난 셈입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 허수아비 왔습니다. 필드 깔고 바로 딜을 해보도록 할게요. 5stack에서 바로 터지지 않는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2stack, 3stack, 5stack이 됐죠? 근데 안 터지고 있다가 다음 스택이 찰 때 그때 터집니다. 자, 다시 들어왔고요. 4번 쓰고 이번엔 계속 이어서 가볼게요. 2stack, 3stack, 5stack 됐죠? 다음 스택이 터져야 터지는 모습이에요. 또다시 2stack, 3stack, 5stack 됐는데 안 터지죠. 5stack 바로 터져야 되는데 뒤 늦게 뜹니다. 이래서 5stack이 아니라 6stack이 되어야 터지는 모습이에요. 참 어이가 없습니다. 이 부분은 프라임으로 바로 문의를 넣었습니다. 월요일에 어비스 지옥도 나와서 랭킹 관련 문제도 생길 텐데 오류든 버그든 간에 빠르게 고치거나 원상복구 해야겠죠. 원래 6회였는데 5회로 표기한 걸 수정합니다 라는 등의 미친 소리는 하지 않길 바랍니다. 이미 정확한 정보로 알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오류를 확인하는 동안 더 확실히 알게 된 정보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냉각 징표는 추가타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기존 3stack일 때 4초에 한 번꼴로 빠르게 터졌기 때문에 저 또한 추가타가 터졌을 때 과냉각 스택도 두 개가 쌓이는 것이라 생각했었는데요. 그게 아닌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채단실 이용하시는 분들은 추가타 퍼센트를 확인하셨을 텐데 이건 아마 2초마다 들어가는 지속 데미지에 붙은 추가타라고 생각되네요.
두 번째, 동결 스택은 추가타의 영향을 받습니다. 오로라를 사용한 5번 스킬 Frozen Globe를 사용했을 때 동결 스택 8개가 추가타로 들어가면 16개의 동결 스택이 쌓입니다. 마찬가지로 빙검을 사용한 1번 크리스탈 소드를 사용했을 때 동결 스택 8개가 16개로 쌓이죠. 자, 이제 세 번째, 추가타 관련 실험으로 제가 생각하는 최종적인 엠블럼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갈라진 땅을 원해왔지만 현재 보유 중인 산맥군주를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산맥과 함께 새로 나온 추가타 레이드 룬을 착용하려고 합니다. 물론 무기에 레이드 상점에서 판매하는 인챈트는 꼭 붙여줘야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잘못된 부분이 있거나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망박.